체임버 궁이 오퍼레이터이기도 하고 스킬에 순간이동도 있고 뭐 셰리프도 있고 해가지고 개사기라 오늘 체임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야, 이 새끼는 무슨 어? 야씨, 옷 핏 봐라. 근육 개질이네. 야, 옷에 이렇게 딱 달라붙는 거 봐. 한 삼 대 오천 정도 치지 않을까요? 이 정도 보면? 와, 이거 딱 어? 이거 딱 알고 있네. 엄지 빼는 거 주머니에 손 넣고. 저 이거 첫 판이거든요. 스킬도 뭔지는 모르는데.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야! 야, 아까 근육 어디 가고 뭔 비실이 새끼가 왔어. <laughs> 야, 여기다가 자물쇠만 채우면 그냥 찐따잖아. 뭐야, 나잖아 그거. <laughs> 야, 단추 대신 총알을 어, 개상남자다. 금시계랑 뭐야 이거 블랙카드야? 얘 스킬이, 야 뭐야, 헤드헌터 여덟 개나 살 수 있어. <laughs> 다섯 발, 한 명당 인당 한 발 해가지고 셰리프 살 필요가 없잖아. 가자 한조. 이가 이게 랑데부인가? 돌아오는 걸로 하는데. 야, 야 내가 잡게 내가 잡게. 나오겠지? 와, 이걸 참아? 아, 아, 아! 아니 그 헤드헌터 너 맞추기 힘들어 머리. 나 맨날 몸통만 맞추는데 바디 헌터는 없냐? 야, 심해 구간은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다들 나 좀 그만 보고.
이건 뭔데? 이거 하나만 설치해야 되는 거야? 야, 누구 왔는데? <laughs>
자, 됐다. 아직 안 돼.
뭐야? 야, 나 헤드헌터 있어.
좆까.
오! 아, 비켜! 아이씨. 오! 아, 야, 나 못하겠어. 어, 좆됐다. 랑데부! 도망가! <laughs> 어, 씨발! 오, 뭐야? 야, 비상탈출 좋았다. 야, 해지티비! 야, 이 개새끼야. 야, 누굴 죽인 거야, 이 새끼. 나와! 나와! 어?
좆까.
와, 씨, 개 아깝다. 어, 야, 야. 나 스나이퍼잖아. 아, 오케이. 이거 랑데부 쓰는 법 알았다. 뭐야, 이거, 씨. 오, 있어, 있어. 오! 야, 오퍼레이터야, 서울이 저거? 야, <laughs> 야, 도망가, 도망가. 야, 가자고 했냐? 오, 나이스. 오, 뭐야, 이 새끼! 개새끼야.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씨. 나 체임버가 궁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설마 오퍼 갖고 나오나? 야, 나 무서워.
놀고 싶다면
아! 놀아주지 나왔다. 이 새끼 여기 무조건 보고 있다. 자, 보세요. 이거 쏩니다. <laughs> 아, 안 쏘네? 야, 내려봐. 나 믿고 내려. 아, 이 기반에 다른 게 생겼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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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어, 못하겠어. 와, nice, nice, nice. 아! 아, 미친 존나 났어, 이 새끼.
Five minutes later.
나, 나 왜 이 등이냐, 이따 그러는데. 저 헤드헌터 있거든요. 놀아주지 해줍니다. 바로 놀아드릴게요. 엉아가 놀아줄게, 얘들아.
봐주지 않겠어.
아! 아, 놀아주지로 해줘야지. 그게 더 찰진데. 아! 야, 나 총 한 발도 안 쏘고 만지기만 해줬는데 설마 봐주나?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이건 좀 아닌데 펄은. 아! 아, 안돼. 아, 진짜 어떡해. 오멘 영상으로 바꿀까 보네? 세이지? 아, 다찌 안해. 아유, 인생.
오랫동안
A few inches later.
오! 야, 잠깐 바인드. 야, 제발. 여기였죠? 이쯤.
좆까.
아, 아, 나이스. <laughs> 나도 이꺽증인데 이러고 있네. 동창회를 해 여기서 갑자기. 뭐 요루 텔 타는 소리 나는데? 어! <laughs> 이 새끼 잡아. 야, 저 새끼 조져. 아, 나 스파이크구나. 야, 누가 왔는데?
아시가
야, 내가 잡을게. 야, 비켜.
이동 준비 완료. 자, 됐다.
어! 진짜 있네? 개새끼야, 일로와. <laughs> 어딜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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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씨. 야, 다 사버려 그냥. Flex 해버려. Flex 티비야 뭐야.
와서 설해.
<laughs> 아, 나, 나 스파이크구나. 오, 야, 잠깐만. 나 갇혀, 나 고립당했는데? <laughs> 오케이, 돌아가, 랑데부. 어, 나이스. 와, 어이, 뭐야. 지갑 탈탈 털었어요. 지갑 다이어트 중이라. 야, 나 오퍼인데.
좆까.
<laughs> 어, 아, 씨. 야, 나 오퍼라고. <laughs> 아, 씨. 아니, 오 라운드 마샬은 좀 아닌데. 그래도 발로란트에도 마샬 장인이란 타이틀이 있지 않을까요? 그거 내가 오늘 먹자. 짱 먹자 오늘. 오씨.
비지점 적 발견.
뭐지?
방금 요루 왔다 가지 않았냐? 야, 이번 판 돈 좀 아끼고 헤드헌터만 쏘자. 저 머리만 맞추면 한 방이잖아. 오, 나 궁 나왔네? 놀아주지? 아, 또 놀아줄까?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놀아주지. 어. 야, 내가 놀아줄 거야. 너 놀아주지 마. 야, 동생들 내가 놀아줄게.
다 됐어.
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
야, 이거 궁이라 다음 라운드 없어진 거 아니야? 야, 집어넣어 다시. <laughs> 아, 야, 나 진짜 안 말. 야, 야, 내가 잡아, 내가 잡아. 오케이. 야, 뭐야, 왜 이렇게 할켜, 고양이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숙여, 숙여. 아! 야, 내가 자를게.
안 気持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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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어, 뭐야, 뭐야. 아니, 나 총 쏴야 되는데 집어넣으면 어떡해.
사용할 수 없어.
어? 냠. 야! <laughs>
이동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봤죠?
범위 범위 바뀌 범위 바뀌.
어, 뭐가 범위 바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좆됐다. 할 수 있어. 천천히 해, 천천히. <laughs> 아! 뭐, 오퍼를 안 먹어? 후회하게 해줄게. 야, 갑옷 사지마. 아까 체임버 일러스트 보니까 몸 존나 단단하더만. 이걸 갑옷으로 쓰자. 총알도 뚫어내지 않을까요? 야, 얘들아, 나 오퍼 지금 사왔는데 따끈따끈한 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좆됐다. 모두가 날 믿고 있어. 보여줘야 돼. 어! 어! 못하겠어! 어, 어, 어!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야, 이 개새끼 다 어디가? 아니, 개인기용은 그렇다 쳐도, 아니, 얘는 어디 가는데? 일로와, 나와! <laughs> 어, 오퍼레이터! 와!
한 놈의 한 방.
뭐야?
그거면
야! <laughs> 야, 강제 썰은 뭐야? 아, 스토레 사자, 씨. 나 이대로 못 가. 아, 나 체임버 궁 때문에, 씨. <laughs> 궁 때문에 했는데, 씨. 한 명밖에 못 놀아줬잖아. 좀 많이 놀아줘야 되는데. 아, 형이 미안하다. 진짜 목마도 태워주고 비행기도 태워주고 해야 되는데. 나 셰리프잖아. 내가 게이드가 아니야, 이거? 아, 나 여기 있는 총 안 쓸 거야. 나 자존심 있지, 씨. 나 여기서 주는 밥 안 먹을 거야.
다 됐어.
왔다! 조져버려. 아, <laughs> 어어! 야, 쓰자. 아! 자, 어, 어, 뭐야, 잡았어? 아! 어, 놀아주지, 나왔다. 얘들아, 나 혼자 오퍼 쓴다. 아, 아, 야, 뭐야, 씨. 야, 야, 구슬 하나 줘봐. 스파이크 설치하면 궁주잖아. <laughs> 야, 스파이크 갖다 박아, 그냥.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아, 놀아. 내가 놀아줘야 되는데? 어, 야, 도망가, 도망가. 와! 어! <laughs>
Hi.
야, 잠깐만, 잠깐만. 뒤에 누가 있었는데요? 어. 아우! 오, 이 새끼 뭐야? 일로 와, 이 새끼. 아! 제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쉣.
방금은 좋았어.
야, 이 개새끼. 야, 비켜, 나 궁굿을 찾아야 돼. 저 번개, 번개 찾아. 번개맨. 오, 오, 아, 내가 잡은 줄 알았네, 씨. 걔 봤어. 어! 야, 왔다고 말을 해줘야지. 미니맵 보고 있었잖아. 아, 아니, 롤 할 때는 미니맵 보지도 않으면서 왜 여기서 미니맵을 많이 보지?
야, 저게 분신이야? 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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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데부 쓸라 했네. 아, 비상탈출 안 되네. 아, 씨. 야, 궁 한 번 쓰려고 몇 판을 하냐, 지금. 아, 레벨 때 보니까 다 애기밖에 없네. 야, 이번에 형이 놀아줄게, 궁 써서. 사십 레벨 위험을 보여주는 거예요.
스파이크 돌격.
오오오! 비켜, 비켜, 비켜. 랑데부. 야, 이 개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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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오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한 대 맞췄거든요?
범위 범 범 범
아, 범범범범범. 야, 이씨, 뒤질래? <laughs> 아! 아, 오, 진짜 운 없다. 진짜 너무하네. 오케이, 클리어. 야, 내가 딱히 나와봐. 어어, 나왔다, 나왔다. 놀아줄까? 에라이, 모르겠다. 놀아줘요. 와!
좋다.
아, 미친.
좋다.
오, 깜짝이야, 씨. <laughs> 야, 해체, 해체. 야, 애들아. 아, 제발, 제발, 한 발만, 한 발만 더요.
아군이
아! 아, 저건 필요 없는데. 와, 진짜 이거 너무 억까 아니야, 이거? 암살자 간다. 어쌔신 크리드. 아, 내가 잡게. 까꿍. <laughs> 와, 힐러야.
뭐였지?
뭐냐, 봐? 뭐냐, 방금? 잘못 본 거냐? 설마.
좋다.
아니, 궁구슬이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지? <laughs> 뭐야, 새끼. <laughs> 새끼 돌이야? 막 호랑이를 길 가다가 보면 막 얼어붙는다 뭐 그런 건가? 저 두 개 중에 하나는 궁구슬이다. 난 여기를 택하겠다. 아, 오지마. 아, 오지마. 니 아까 먹었잖아. 응, 내 거야. 아! 그냥 저 혼자 할게요. 씨. 컷. 나가, 이씨. 야, 어디가 자꾸. 아! 근데 얘들 왜 이렇게 사라지냐, 오늘? 오버워치 마냥 무슨 패배 나오지도 않았는데 나가버리네. 나 오늘 운이 왜 이렇게 안 좋지? 나 오늘의 운세 좀 볼까?
잠시 후.
오늘 운세, 생년월일. 몇 시에 태어났냐고? 그걸 어떻게 알아, 이씨. 가자.
바람을 쐬러 나가라는데요? <laughs> 다른 일을 제쳐두고 바람을 쐬러 나가보세요. 발로란트 하다가 중간에 나갔어야 된다, 바람 쐬러? 아! 그래서 애들이 바람 쐬러 나간 건가? 감정을 억누르기만 하고 틀에 박힌 생활을 계속해 나간다면 그것은 결국 자신에게 이로울 것이 없다? 아, 오늘 운이 그렇게 좋진 않네. 오, 뭐야, 애정운도 있네? 이것도 한번 볼까? 오늘 당신은 아, <laughs> 옆에 아무도 없어서 조금 외롭게 느껴지는 날? 오, 매력이 없진 않대요. <laughs> 당신이 너무 성급하게 자신의 연인을 찾기 위해 서두르고 있다고요? 나 지금 존나 평화로운데? 뭘 서둘러. 나 지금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는데. 나 너무 시간이 많아. 어? 살짝 여유를 가지고 주위를 둘러보세요. <laughs> 자신이 미쳤던 미처 몰랐던 사랑이 보이거나 사랑의 연못에 빠질 수 있다고? 그냥 연못에 빠질 것 같은데?